우리 편일 때 가장 든든한 인물이 있다면 바로 박지원 국정원장입니다. 그런데 피의자 윤 차장은 지옥행 급행열차를 타고 싶은지 완전히 잘못 건드린 것 같습니다. 어이가 없는데요. 관련 소식 여러분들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윤석열 전 검찰총장 캠프는 본인이 제보자라고 언론에 밝힌 조성은 씨와 지난달 박지원 국정원장이 만난 데 대해 국정원의 대선 개입 의혹이라며 즉각적인 수사가 이뤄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윤 전 총장 캠프의 이상일 공보실장은 소위 제보자 조성은 씨가 인터넷 매체 뉴스버스의 악의적 허위 보도 전 박지원 국가정보원장을 만났다는 사실에 경악을 금치 못한다며 발표한 성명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실장은 그러면서 이번 사건을 국정원의 대선 개입 의혹으로 규정하기에 충분하다며 조 씨가 박 원장과 만난 자리에서 텔레그램 내용을 이야기하며 뉴스버스와의 음모 진행 사항을 설명하고 의논했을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이번 공작에 박 원장도 관련이 있다면 엄청난 파문을 몰고 올 박지원 게이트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현재 이런 망언을 하는 이유는 어제 저녁 티비조선의 보도 때문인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이 관련해서 박 원장은 이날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식사를 함께했던 건 맞지만 이번 고발 사주 의혹과 관련한 이야기는 전혀 나누지 않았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전화도 하고 종종 만나기도 하는 사이라면서 그런 차원의 만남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죠. 공익신고자 조성은 씨는 현재 대검에 휴대폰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당연 포렌식 조사가 돌아갈 텐데 만약 조성은 씨가 박지원 원장과 공작을 했다면 폰을 제출했을까요? 아니, 상식적으로 이건 진짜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하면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잡는지 전 너무 화가 납니다. 처음에는 제보자가 누구냐 이러면서 공격을 하다가 이제 나오니까 저렇게 제보자를 공격해서 메시지를 흐리는 방법을 쓰는데, 이 사건의 본질은 여권의 정치 공작이냐 국민의힘 내부 암투냐는 이번 사건의 본질이라 할 수 없습니다. 이번 사안이 심각한 이유는 윤석열 검찰의 고발 사주 의혹 자체가 갖는 반민주주의적 성격 때문입니다. 검찰이 누구입니까? 국가의 핵심 사정기관이자 가장 막강한 권력을 휘두른 집단입니다. 그런데 그 검찰 조직의 수장과 가족, 측근을 보호하기 위해 특정 정당과 유착해 고발을 사주함으로써 수사를 통해 사일오 총선에까지 영향을 끼치려 한 게 사실이냐는 것이야말로 이번 사안의 핵심입니다. 이거는 순실이도 울고 갈 국정농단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의혹이 사실이라면 검찰총장의 개인적 이익을 위해 검찰 권력을 사유한 검찰농단이자 민주주의의 기반인 선거에 개입하려 한 국기문란이 될 것입니다.
네, 진짜 윤석열이 무슨 대선에 더 버텨야 우리한테 유리하고 불리하고를 떠나서 반드시 이번에 날려야 합니다. 이게 지금 이 년 동안 나라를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윤짜장 한 명이 말이죠. 반드시 천벌을 받게 해야 되는데요. 이제 제가 기대하는 것은 손준성 검사입니다. 네, 잠시 최강욱 대표의 짧은 인터뷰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윤석열 후보 측에서 오히려 손준성 검사를 지금 잘라내는 형국이잖아요.
네.
심지어 제, 제 지시를 받는 제 수하의 사람이었다라고까지 나왔으니까. 손준성 검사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결코 능력이 떨어지거나 뭐 아둔한 친구가 아닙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는 상황 판단을 할 것 같고 당사자인 손준성 검사도 결코 혼자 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손 검사가 혼자 죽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시 시점이 사월 삼일이라면 검언 유착 사건으로 난리가 난 상황이라 당시 미래통합당의 분위기가 매우 심각했던 상황입니다. 또한 총선을 앞두고 각종 여론조사에서 민주당이 과반 이상을 확보할 것이란 보도가 엄청나게 많았는데 이런 짓을 손 검사가 했다면, 그리고 평소 윤 짜장의 성격을 잘 알고 있었다면 저는 아마도 보험이 있지 않을까 합리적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험 계약서에 대해서 대검과 공처가 존재를 확인했다면 저는 생각보다 빠른 타이밍에 압수수색 및 피의자 입건은 물론 공익신고자가 저런 워딩으로 말하는 것 전부가 이해가 되는데요. 하루빨리 손 검사가 자신도 살기 위해서 진실을 밝혀주기를 바랍니다. 혹여 짜장한테 한자리 받는다는 것으로 혹했다면 그런 생각 버리길 바랍니다. 윤짜장이 대권을 잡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네, 끝으로 이재명 지사의 어제자 워딩입니다. 검찰을 악성 종양으로 말하며 대수술을 예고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이재명 지사 입장에선 검찰 이슈가 커지면 불리한 상황은 많았습니다. 너무 민주당 수박들이 질질 끌어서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적 피로감이 극심한 상황에서 검찰개혁 이슈만 나오면 윤석열 지지율이 자꾸 올라가니까 언급을 잘 안 했던 걸로 판단했습니다. 반대로 정책 이슈로 가면 인물 대 인물 구도라서 무조건 이재명이 이기기 때문에 참았다고 보는데요. 그러나 이재명도 이제는 더 이상 못 참는 것 같습니다. 아니, 우리가 못 참겠습니다. 조국 전 장관님의 온 집안이 탈탈 털리고 역사상 최대 과잉 수사와 과한 처벌을 받고 있는데 윤석열 장모는 빵에서 풀려나고 마누라 논문은 조사도 안 하고 언론들은 윤 차장 편들기 바쁘고, 이게 공정 떠들던 분들의 진짜 공정입니까? 이재명 지사랑 추장군이 대권을 잡으면 한 번은 눈 딱 감고 전부 다 쓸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다 쓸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